이 이야기를 하시고, 그리고 또 자신들은 결국 구약이 뭐냐면 이 성전 안으로 집어넣은 거는 구원받은 백성은 바로 예수님, 성전 되신 예수님, 이 예수님을 증거케 하기 위한 구원이었다. 이들은 이런 전체적으로 이걸 이해를 지금 말씀을 구약을 읽고 막 부단히 뭐 연구하고 하더라도 이런 걸 이해를 못하니까 이들이 이렇게 살았다는 거예요, 지금.
아멘. 주여.
오늘도 우리도 똑같다는 거예요. 그저 우리가 구원받은 자들은 땅에서 돈 많이 벌고 뭐 잘 먹고 잘 살고 오래 살고 뭐 이런 거를 주는 이런 거 주는 구원해 주는 게 아니다 말입니다. 우리 역시 우리가 구원받는 바로 십자가의 피로 우리가 이렇게 구원받는 백성은 바로 십자가 지신 바로 예수님, 십자가에 죽으신 예수님, 이 예수님을 통해 새 언약의 백성된. 그래서 우리 몸에 어찌도 말했지만 성전은 죄인이 죄용서를 받는 십자가의 피로 죄용서를 받으니까 거룩한 백성이 되고, 거룩한 백성이 되니까 어디를 가도 성전이니까 우리가 밟는 땅은 다 거룩한 땅이 된단 말입니다.
아멘.
성도가 가는 곳은 성도가 거룩한 자 아닙니까?
아멘.
성전이 됐으니까 성전은 항상 죄가 용서되는 거, 긍휼이 있는 거, 죄인이 죄 용서를 받았으니까 거룩해졌고, 거룩한 자는 성도, 성도는 어디를 가든 그냥 거룩한 땅이단 말이에요.
아멘.
성전이니까. 근데 그 은혜가 바로 성전되게 된 그 안에 십자가의 피를 증거케 하기 위한 구원이단 말입니다.
주여.
우리 잘 먹고 잘 살고 땅에서 눈에 보이는 썩어질 영원하지 않는 거 나중에 베드로서 3장 나오지 않습니까?
아멘.
불태워버린다고.
음.
눈에 썩어지는 영원하지 않는 이 세상에 이런 거 떡 먹는 거 아니다 말입니다. 그래 뭐 자꾸 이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우리가 그 목적이 그렇게 간단 말입니다. 우리는 떡을 먹지 않고 사는 영생하는 예수님의 살과 피를 먹음으로 날마다 사는 이걸 우리.